프로이드주의는 쉬파리의 행장이다. 이렇게 쓴 백석의 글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문학신문에 이번에 노벨상을 탄 그 여성분이 거식증을 앓아서 칠 년이나 정신과 치료를 받았다고 해서, 와, 정신과 치료가, 정신과 치료를 이렇게 나도 정신, 음, 나의 생각이 무슨 의미가 있겠으랴마는 나도 사람이니까 생각을 할 수 있다면 정신과 치료가 그렇게 도움이 되는구나. 라흐마니노프라는 음악가도 일 번을 쓰고 그 다음에 쓰지 못하다가 정신과 치료를 받고 나서 이 번을 또 멋지게 썼다고 들은 것 같은데, 그러면 정신과 치료로 치료가 되는 건가 하는데, 프로이드주의, 사실 정신과 치료에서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부터 아마 시작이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나도 그 정신분석학 책을 읽어보면 그렇게 모든 것을 성이라는 그것으로 바탕으로 해서 이제 생각하기 시작하고, 또 꿈의 분석, 무의식의 분석 이런 게 과연 그럴까? 이것도 새로운 하나의 그 안경이 아닌가 싶고, 그냥 무슨 뭐 어렸을 적에 그 육이오 때 한방에서 온 식구가 자다 살아야만 했고 이런 것은 전부 다 그 안경을 통해서 보면은 다 뭔가 상처를 받아야지 받는 결말이 그런 게 나올 것 같고, 나도 좀 의심 나름대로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은연중에 생각했던 것을 우리 백석은 산뜻하게 깔끔하게 표현을 해줘서 잘 읽었습니다. 푸로이드주의 쉬파리의 행장. 이것은 심리 분석의 방법으로서 해괴망측한 가지가지의 시를 쓸고 있다. 성적 충동, 잠재의식, 의식의 검열, 그런가 하면 또 색정적 상징주의, 신경병적 이면, 시원적 환상, 같은 따위들이 그것이다. 이 쉬파들의 모, 쉬파리들의 모체인 프로이드가 오지리에서 백여 년 전에 까놓은 그의 심리분석은 오늘 미국을 그 둘째 고향으로 삼게 되었다. 미국의 오늘의 세계가 그 번식에는 가장 호적한 곳임을 알게 된 것이다. 자본주의의 썩은 고름이 흐르고 그 고약한 냄새가 코를 찌르는 이곳에서 프로이드주의는 살이 쪄간다. 살이 찌면 많은 씨를 퍼뜨린다. 프로이드주의는 미국식 문화가 수출되는 곳에는 그 달러와 같이 묻어간다. 서방의 변방으로도 중심으로도 그리고 발칸의 남쪽 끝으로도 그것은 가증스럽게도 우리 조국의 남반부에도 들어온다. 가는 곳마다 이것은 자본주의의 취약성과 추악성 그리고 그 궤양을 인간 심리의 추악한 본성의 죄로 모든 사회적 갈등을 인간의 무의식적인 희망적 환상의 결과로 인간의 생활과 예술에서의 비극적인 것의 원천을 맹, 맹목적인 의지의 소치로 돌린다. 프로이드주의에 의하면 객관적 진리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진리는 어디까지나 주관적이라고 한다. 그리고 인간의 고민과 갈등은 오로지 잠재의식적인 희망과 이성과의 충돌로 하여 생긴다고 한다. 또 이것은 색정적 감각을 절대시하며 이성을 무시하며 인간은 인간에 대한 신심을 거부한다. 이것은 나아가서 자본주의 체계 아래서 생성되는 인간의 모든 불안과 공포와 절망을 그리고 악착한 생활을 벗어나려는 인간의 반항의 정신을 한 가지로 인간의 기형적인 심리로 돌리고 만다. 이렇게 프로이드주의는 진리의 객관성을 부인함으로써 선행관념론 학자들이 빠져버린 그 미궁에 빠져버리거나 그들이 다다른 그 막다른 골목에서 허우적거리며 이런 것들로부터 출로를 기피한 논리의 효도로, 호도로서 찾아보려고 헛되게 시도한다. 이러한 프로이드주의는 색정적 감각의 절대시로서 인간 정신의 세계를 동물의 영역에까지 저하시키는가 하면 인간에 대한 신심의 거부로서 그 저주할 인간 증오의 사상으로 저, 그 저주할 인간 증오의 사상으로 떨어져 버리고 만다. 인간 정신의 아름다움과 건전함과 참, 참됨을 모독하는 프로이드주의는 오직 퇴폐와 부패와 윤락을 추구하며 꿈과 정신병과 자학의 증상을 존중한다. 이것은 그릇된 현실에 대한 항거의 의지를 마비시킴으로써 인간 정신을 반동의 암담한 그늘 아래 시들게 하며 제국주의적 침략의 폭력 아래 굴종케 할 뿐이다.
이 프로이드주의라는 쉬파리는 오늘 부르주아 미학의 우상으로 되어버렸다. 문학예술의 창조의 동기, 창조의 과정, 그 목적, 그리고 문학예술의 형식까지도 이 쉬파리의 정신에 부합돼야 하며 이것의 규정을 준수해야만 한다는 것이다. 프로이드주의에 의하면 문학예술의 창조의 원천으로 되는 것은 무의식적인 욕망이나 본능이라고 한다. 즉, 이성의 제어를 떠난 희망적 환상과 작가 예술가의 육체적 성적 본능이라고 한다. 그런데 이 욕망이란 현실과는 아무런 인연도 없고 또 현실에서는 도저히 만족할 수도 없는 그런 내적 욕구이며 요구이다. 이것은 일종의 정신의 희롱이며 현실의 도피로 주관적 관념론으로 되지 않을 수 없다. 프로이드주의는 문학예술의 창조 과정을 신경병과 색정 발작의 지속 상태로 또는 몽환의 상태로 보고 있다. 그러면서 이러한 창조 과정에는 작가 예술가의 아동 시절의 잠재의식적인 시원적인 회상, 즉 그 부모에 대한 애정과 질투와 그리고 공포가 기적적으로 그리고 착잡하게 결부된다고 한다. 이것은 실로 어느 도단이다. 현실에 든든히 발을 붙인 문학 예술의 창조적 충동은 작가나 예술가의 가장 긴장되고 순화되고 그리고 강력한 정신 상태에서 높은 감정의 열도 속에서 창작 과정으로 발견된, 발전되는 것이다. 인간 생활에 대한 체험의 시적 표현 과정은 결코 몽환 상태의 지속으로는 될 수 없다. 신경병과 성적 발작의 상태는 더더구나 아니다. 예술작품의 창작 과정을 신경병과 색정 발작의 지속 상태로 봄으로 하여 프로이드 유파들은 셰익스피어의 작품 체계까지도, 작품 세계까지도 한낱 신경병의 이면사로 마크 트웨인의 창작적 충동을 한낱 색정의 충격으로, 충격으로 인식하며 도스토예프스키의 작가적 본질을 아비를 죽이는 주제 속에서 보고 있다. 이렇듯 인간을 맹목적인 힘의 장난감으로 보며 인간의 이성의 발단을 더할 나위 없이 비하시키는 이런 주장을 우리는 타개하지 않을 수 없다.
예술작품을 정신병과 창작에서의 개성적 요소들의 결합체로 보며 작품의 창작 과정을 언어와 꿈으로 구성되는 그 어떤 밀폐된 자기만족의 과정으로 인식하고 작중 인물들을 성적 본능의 노예로 간주하면서 예술의 사회적 기능을 부인하는 프로이드주의의 사상의 사상적 입장은 어디까지나 반동적이다. 이것은 객관적 진리의 존재, 역사 발전의 합법칙성, 생활의 미, 현실의 실제적 조건들을 무시하거나 부인하면서 사회적 모순을 허황한 인간의 병적 정신과 심리 문제로 돌린다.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착취와 고난의 현상을 물리적 혼란으로 호도하고 세계관을 적대시하고 인간의 본능을 들어 생활을 움직이는 힘으로 내세우고 나아가서는 대중의 혁명정신을 마비시키며 굴종과 예속의 정신을 고취하는 것이다. 이러한 것으로서도 프로이드주의가 오늘의 자본주의 어용 철학이며 얼마나 큰 힘으로 되는가를 알 수 있다. 그러므로 자본주의의 썩은 고깃덩어리가 놓이는 곳에는 언제나 프로이드주의가 따라다님을 볼 수 있다. 자본주의 미학의 영역을 이루는 퇴폐주의, 초현실주의, 실용주의, 실존주의 같은 것들의 창궐이 세계의 어느 지역에서 가장 극심하며 또 어느 지역에서 그 독소를 퍼뜨리려고 하고 있는가를 보면 이런 사정은 실증되고 남음이 있을 것이다. 오늘 우리 조국의 남반부에는 미 제국주의의 추잉검, 코카콜라, 원자포와 함께 프로이드주의의 미학까지 같이 들어오고 있다. 여기서는 조국과 인간을 저버리고 병적인 심리만을 추구하는 작품과 함께 개인의 불행을 타당한 것으로 여기고 불건전성과 비도덕적인 것을 예찬하며 순간의 향락에서만 인생 존재의 의의를 찾는 작가 정신이 발호한다. 이러한 세계의, 세계와 정신 속에서는 색정과 인간의 자기학대, 불안과 절망, 고독과 공포, 괴기한 경험, 죽음의 찬미, 절대화된 순수자아, 순수감각 등이 그 전체를 이루고 있다. 여기서는 원인도 결과도 없고 과거도 미래도 역사도 운명도 도외시된다. 실존하는 순간이 원인이자 결과이며 과거이자 미래로 된다.
이러한 사상과 이러한 사상에서 신생된 문학이 미제와 미국 제국주의와 그 주구들의 비호와 갈채를 받으며 남조선의 천지에 썩은 냄새를 피우고 있다. 수많은 인간의 생명이 급한 물살에 흘러 떠내려가며 아비 규환의 비명을 지르는 그런 지경에서도 성적 본능의 충동을 만족시키는 악마의 세계, 운동장에서 천진난만하게 놀고 있는 아동들을 추한 구데기의 무리로 모는 인간 자학의 정신, 아비를 죽이는 아들과 어미를 능욕하는 아들의 심리와 행동에서 예술적 감흥과 창작적 충동을 받음으로써 에디프 가로 그 어미를 처로 삼은 고대 인물 가로 에디프적 윤리에서 법열을 느끼는 썩은 미의식, 그리고 현실이 제기하는 모든 중심적인 문제들을 한사코 회피하면서 순수 감각으로서 인간성을 유린하는 형식주의의 노예들의 마술 등등 이러한 온갖 불전전, 불건전하고 유해롭고 반동적인 사상 감정의 체계들의 기저를 이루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프로이드주의인 것이다. 그러므로 하여 이것은 오늘 제국주의의 사상적 촉수되었고 국제 부르주아 반동문학의 사상, 미학적 지주로 되었다. 즉 예술의 당성을 거부하며 예술의 자립에 대한 환상을 유포시킴으로써 예술가의 사회생활로부터의 독립을 주장하는 입장과 태도의 지원자로 된 것이다. 이러한 반동 미학의 태반으로 되는 프로이드주의가 오늘 제국주의를 위해 복무하는 사실은 프로이드 유파들이 제이 차 대전 당시 히틀러의 파시즘에 만감의 동정을 표하였고 현재 미제의 침략 정책에 발광적 함성을 올리고 있는 데서도 알 수 있다. 프로이드주의라는 쉬파리는 많은 새끼 쉬파리들을 낳아놓았다. 융, 호프만, 호르네이, 랑크, 웰드만, 쉰크 등등 같은 부류들이 그것이다. 그들은 자본주의의 현실과의 타협을 설교하는 것을 잊지 않으며 프로이드주의를 더욱 합리화하는 데 혈안이 되고 있다. 그들은 때로 이색적인 표현물로서 우리의 이목을 현혹시키려고 시도하나 그것, 그러나 그 본질은 어디까지나 현실과 생활을 부인하여 역사의 발전 속에서 형성하는 새로운 힘을 무시하며 인민의 혁명적 의식을 마비시킨다.
또한 미학에서도 사실주의를 반대하며 인류 진보의 무기로서의 문학예술의 기능을 물어돌린다. 프로이드주의라는 쉬파리는 오늘 사람들의 정신세계를 날아돌고 있다. 그러나 이것은 막스주의의 밝은 빛과 뜨거운 열과 억센 생활력 앞에서, 그 거대한 힘 앞에서 지치운 날개를 부르르 떨며 자멸의 길을 재촉할 뿐이다. 문학신문 천구백육십이 년 오월 십일일. 프로이드가 융과 함께인지 어디선가 이렇게 나오는 영화였는데 그 사람들이 그 이론을 이렇게 인정을 받기 시작하는 그런 이제 시기였을 때 그 영화는 프로이드와 융의 이론을 이렇게 박수치는 입장이 아니고 이들의 그 이론이 싹을 트면서 이게 무슨 사람들의 생각은 이제 달라진다 그러면서 약간 위험하게 보는 그 영화도 제목이 생각도 안 나고 그러는데 끝장면만 생각나는. 그런데 우리 백석님은 정말 어느 면에서나 시를 쓰면 시를, 소설을 쓰면 소설을, 프로이드에 대해서 생각하면 프로이드를 어쩌면 이렇게 알아보기 좋게 명쾌하게 딱딱 생각을 쓰시는지 백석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백석님, 지금 프로이드의 또 정반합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그 쉬파리의 유파라고 하셨지만 아주 많은 유파가 서로 그 안에서 프로이드를 반격도 하고 발전도 하고 이제는 프로이드의 정신분석은 저 멀리 고전이 돼버리고 다른 많은 정신분석 방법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레닌의 사상은 지금 백석님이 생각하는 것처럼 활짝 크게 꽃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설사 천구백육십이 년에 그렇게 내다보셨더라도 무엇을 표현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음, 푸로이드주의 쉬파리의 행장이라는 이 글을 이렇게 알아보기 좋게 착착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끝.